아침 치즈에서 어, 치즈를 구매했습니다. 어, 명절에 어, 우리 꼬마 손님들 오면 어, 먹을 게 좀 그래서 볶음, 볶음밥 같은 거 만들 때 그 위에다가 뿌려서 해주려고 어, 치즈를 주문을 했는데요. 이렇게 안전하게 잘 도착했습니다. 어, 어, 꼬마 애들 오면 어, 떡볶이랑 이렇게 해주려고 주문을 했습니다. 구매 후기도 보니까 좋고 해서 일단 저도 일 킬로그램만 주문을 해 보았습니다. 어, 손님 중에서 아이들 <laughs> 손님이 음식 해줄 때 제일 힘들더라고요. 어, 어른들은 이렇게 고기 같은 거 구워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<laughs> 아이들은 어, 잘 먹기도 하는데, 예, 깨끗이런 조카가 있어가지고 안 먹어서 음, 일단 아침 치즈에서 치즈를 구매해서 어, 우리 조카 오면 맛있게 해서 잘 먹이겠습니다. 사장님, 안전한 배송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